안녕하세요, 시청자님들. 제가 오늘 먹으려고 하는 거는, 네, 날씨는 추워도 얼음을 준비했고요. 네, 막걸리를 한잔 하려고 하는데 안주는 실비 파김치랑 또 이 수육을 제가 또 요리는 잘 못하고 잘 못 써는데 엉망으로 썰긴 했는데 또 먹으면 맛은 있어요. 네, 이렇게 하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창란 젓갈도 가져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막걸리를 여기 넣어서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실비 배추김치, 실비김치, 여기는 실비 파김치 선화동, 대전 선화동. 네, 이거는 이제 협찬이 들어온 거예요. 네, 협찬이 들어왔지만 원래도 좋아했던 김치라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호사를 누리고 있답니다. 네, 그러면 빨리 막걸리를 넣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시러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입만 꺼내놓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하세요. 아시죠? 저는 흔들어 먹어요. 네. 짜란! 음료도. 네, 저는 사이다보단 파인애플 맛이나 뭐 이런 거 섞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포도 맛이나 뭐 콜라라든지 또 오렌지 맛보다는 파인애플이 제일 맛있긴 한데 파인애플이 없으면 오렌지도 괜찮고 한데 이거는 레몬 맛 새콤달콤해요. 이 정도 넣을게요. 김치도 언박싱을 해야 되는데 막걸리 한 잔 할까? 그럼 막걸리 잠시 얼음이 이렇게 시원해지는 동안에 언박싱 할게요. 짠! 네, 이렇게 해서 네, 준비는 다 됐어요. 네, 여기 묻은 거 조금 정리했는데 네, 양해 부탁드려요. 협찬이어도 좀 아껴 먹고 이래야 되는데 요새 너무 막 먹는 것 같아요. 좀 아껴 먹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맛있거든요. 정말 맛있게 매워요. 이거 뭐 협찬인 거를 떠나서. 네. 그러면 막걸리를 한 잔 이거 샀어요. 네, 예쁘죠? 네, 이거랑 같이 샀어요. 먹을게요. 잠깐만. 아, 위치를 살짝 바꿨어요. 네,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려고. 네. 야, 진짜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시원해. 고기를 먼저 하나 먹고. 이거 제가 만들었거든요. 맛있는데? 이 집게를 갖고 와서 덜어 먹어야 되겠다. 그냥 파김치 하나 먹고 가서 집게 하나 가지고 올게요.
짠! 집게 가져왔어요. 맛은 있는데 무섭기도 해요. 근데 진짜 맛있어. 유명한 뭐 매운 김치 브랜드 많잖아요. 웬만한 데는 다 먹어봤다고 보면 돼요. 근데 맛있어요, 진짜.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이렇게 원래 이거 진짜 막 잘게 잘라가지고 진짜 아껴 먹어야 되는데 먹어볼게요. 막걸리 한 잔 더 하고. <clears throat> 얼음. 참고로 지금은 대낮이에요. 낮술. 낮에는 막걸리. 참고로 이제 비도 안 와요. 네. 원래 막걸리는 해가 짱짱할 때 먹어야 또. 원래 술을 오른손으로 먹는데 위치가 좀 그래가지고 왼손으로 먹었거든요. 양해 부탁드려요. 와, 이게 진짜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손으로 먹을까? 응? 창난 젓갈 하나. 매워. 이 안에 지금 고기 넣고 먹어볼게요. 이게 다 들어가나? 먹어볼게요. 이게 다 들어가나? 아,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진짜. 진짜 맛있거든요. 고기를 진짜 못 썰어서 뜯어 먹으면 되니까. 근데 잘 삶았어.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서 쿵쿵거려서 문을 좀 닫고 올게요. 좋다. 이 콧물이 계속 나오는데, 코가 이렇게 나오는데 최대한 이제 깔끔하게 지저분하지 않게 먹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먹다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진짜 큰 양해 부탁드려요. 너무 맛있다. 근데 이 집 파농사가 잘 됐나봐. 어휴.
매운데 배추가 달아. 맵다. 아, 맛있어. 이게 진짜 얼굴보다 더 커. 매워서. 아. 짜잔. 여기 귤 있어요. 매워서. 앞전에 너무 쉬었는데 밖에 놔두니까 조금 달달해졌어요. 아, 매워 매워. 귤 막걸리. 아, 매워. 귤 먹으니까 더 매워. 귤 먹으니까 더 매워.
라면 먹고 싶어. 매워. 근데 진짜 어떤 사람은 파김치가 맛있다, 어떤 사람은 배추가 맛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 배추가 뭐 시그니처, 배추가 조금 더 맛있는데, 근데 파는 정말 매워요. 파 먹고 죽을 수도 있어. 그 파의 알싸한 그 애린 맛하고 실비 김치 양념하고 만나잖아요. 그냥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맛있는데 좀 두려워. 예전에 진짜 여기 파김치 이만했거든요. 한 50cm 되는 것 같아. 30cm? 엄청 길었어. 맛있다고 막 먹었는데 그때. 여러분들 맛있는 거 드시고 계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먹는 게 남는 거예요. 확실히 배추에 손이 많이 가. 파는 좀 무섭거든. 제가 실비김치 이번에 홍어하고 먹는 거 저도 모니터 해보니까 너무 막 먹었더라고. 물론 친구랑 같이 먹었는데 그전에는 아껴 먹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돈이든 남의 돈이든 돈 아까운 걸 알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껴 먹으려고요. 이거는 애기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맵다니까 이봐. 근데 파 향이, 제가 영상 안 찍을 때 파김치 넣고 라면 끓여 먹었거든요. 근데 잠깐 파 왜 이렇게 매워? 이제 국물에 맵기가 빠질 줄 알았고 <clears throat> 그 파 건져 먹었거든요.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얘를 이제 라면에 넣었는데도, 넣고 나서 건져 먹었는데도 매워. 도대체 실비 <laughs> 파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래도 너무 맛있어.
뭐 협찬이 됐든 광고가 됐든 이렇게 많이 부족한 저를 이렇게 예쁘게 봐주시고, 사실 이거 근데 진짜 저도 또 이거 내 돈 주고 사 먹어 봤지만 이건 김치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요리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냥 진짜 제일 매운 아구찜 막 이런 아구찜 중짜 이러면 여기 시골 기준으로 그래도 한 5만 원씩 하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 그리고 이 양념으로 요리해 먹잖아요. 따봉. 솔직히 저 이거 수육 삶을 때 <laughs> 이 양념을 여기 넣을까 생각도 했어요. 근데 왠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양념을 못 먹고 버리는 게 되잖아. 국물, 수육 국물에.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제가 또 언제 파를 또 갖고 온 거야? 먹고 남았나? 아까 먹은 거 같은데? 근데 파는 진짜 먹기 무서워. 무서워. 근데 파는 중독성이 너무 커. 배추는 달달해요. 약간 부산에 가면 매운 떡볶이 집이 있어요. 나름 진짜 유명한 그 집 떡볶이 보다 더 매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김치 몸에 좋잖아. 야채, 발효. 발효되기 전에 진짜 숙성 되기 전에 다 먹어버려서 그렇지. 김치 몸에 좋잖아. 고춧가루 스트레스 해소에 좋고. 뭐 여기 들어간 거 뭐 있겠어요. 좋은 거 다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뭐 마늘, 고추, 고추는 원래 들어갔겠고, 뭐 야채 이게 낫지. 물론 탄수화물 맛있지. 떡볶이보다는 김치가 낫지 않나. 근데 제가 매운 찜을 진짜 많이 먹으러 다녀봐도 인위적으로 매운 집은 있어요. 더 맵게 해달라 그러면은 그 캡사이신 넣어주고 하잖아요. 건강 면에서는 매운 김치들이 짱인 것 같아요. 꼭 뭐 대전 실비 김치 이런 거 떠나서 그냥 이제 뭐 실비 김치다 아니다 이런 거 떠나서 돈가스나 뭐 짬뽕, 뭐 냉면, 이게 매운 음식들 있잖아요. 쭉 있잖아요. 뭐 찜도 있고 이런데 찜에도 일단은 전분 가루가 들어가니까 탄수화물, 전분. 그리고 항상 김치에도 뭐 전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김치는 우리 고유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데 <laughs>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 저도 옛날에 진짜 막 먹방 1세대 분 유명하신 분들 거 보면서 진짜 실비김치 그때 탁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하면서 이제 시작했는데 너무 맛있지. 진짜 여기 진짜 한번 놀러 가야 되는데 진짜 대전 놀러 가고 싶어. 대전으로 이사 가고 싶어. 대전에 이사 가고 싶어 진짜. 연고가 1도 없어. 연고라고는 실비김치밖에 없어.
근데 김치만 먹으면 좀 괜찮은데 이 밥순님이 이렇게 드시잖아. 아니 이거 하나 넣으면요 찌개가 나온다니까. <laughs> 김치찌개 매운 거. 저도 이거 막 퍼먹고 이랬어요. 근데 아까워. 그리고 우리 엄마가 김장김치를 좀 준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옛날 같으면 그 위에 이렇게 이제 실비김치 먹고 남은 양념을 막, 저 아는 언니는 요플레 있죠, 요플레. 뚜껑 할 듯이 비닐봉지 저는 이거 언박싱 할 때 손에 묻을까봐 이제 막 조심조심 한다고 이렇게 껍데기 이렇게 대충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버리거든요. 그 아까운 거 그러면서 막 요플레 먹듯이 막 이렇게 먹더라고. 그리고 양념 막 전에 한번 같이 캠핑을 갔어요. 아, 그리고 영상 올리다 보면은 이제 제가 협찬받은 게 얼마 안 돼요. 며칠 안 돼요. 몇 주 안 된다 해야 되나? 그 전 거는 또 제가 원래 제 돈 재산으로 먹은 거고, 어쨌거나 캠핑 갈 때 이제 이거를 다 제가 또, 제가 협찬한 거죠. 이제 다 내 돈 내산으로 딱 사갖고 캠핑장에 풀었지. 이제 사실은 이제 초토화 시키려고. <laughs> 뭐야, 캠핑장에 왜 김치를 갖고 와? 뭐, 김치 있으면 좋지. 먹어보자. 막 이러더라고요. 막 거침없이 먹더라고. 사람들 다 초토화됐지. 너무 좋은 추억이었죠. 아, 너무 좋다. 낮술 먹으니까 실비김치에. 박덕규 아저씨 고마워요. 아, 박덕규 오빠 고마워요. 너무너무 잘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왜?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하는데 할 수 있잖아. 제가 그전에도 영상 찍을 때 편집해서 그렇지 몇 번 얘기는 했었어요. 박덕규 아저씨, 박덕규 오빠 얘기했는데 편집해서 그래요. 괜히 또 명예훼손이나 뭐 이런 거를 이제 개인 콘텐츠고 뭐 1인 미디어 시대고 해도 괜히 박덕규 아저씨 뭐 김치 너무 맛있어 이렇게 했다가 명예훼손인가 싶어가지고 저 겁이 많아요. 그 편집을 많이 했는데 그 말죽거리 잔혹사 버거형 박효준 그 아저씨, 이제 그 아저씨 이제 막 포천에서 추운데 막 포천에서 막 염라대 매운 라면에 실비김치에 실비 파김치 넣고 막 라면 끓여서 막 하면서 먹는 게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쇼츠에 실비김치 사장 뚝배기 깨러 왔다 그랬나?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대가리? 뭐 하여튼 머리 깨러 왔다 그랬나? 하여튼 뭐 그런 쇼츠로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아저씨도 이게 뭐지? 이 아저씨도 유튜브 찍나? 하면서 이렇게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됐는데 이제 실비 사장 뚝배기 깨러 왔다 그랬나? 뭐 하여튼 재밌게 봤죠. 요즘에는 어쩌다로 좀 바쁘신가 보더라고. 보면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박덕규 사장님도 보면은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라면끼리죠. 여기 보면은 항상 네. 박덕규 사장님도 보면 가스라이팅 많이 당한 것 같더라고요. 이거 명예훼손 아니고요. 이거 뭐 이상한 말 아니에요, 진짜. 박효준 아저씨한테 맨날 <laughs> 가스라이팅 많이 당한 것 같던데. 그러니까 그 다 컨셉이겠지. 재밌자고. 일단 두 분 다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나중에 유명해지고 이렇게 진짜 크게 되면은 이제 좋은 일 하고 싶어요. 이건 진심. 네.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애기 키우시고 하면 힘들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그런 분들 많이 도와주고 싶죠. 진짜로. 정말로. 정말, 정말이야. 아. 왜 이렇게 맛있다. 저는 안 버려요. 이거 맛있다. 어? 이거 쇼츠? 이거 맛있네. 응? 도라이? 너무 맛있어서 미쳤나봐. 근데 진짜 맛있네.